2023년 3월 2일 날마다 솟는 샘물 함께 묵상하는 목요일입니다. 열린 목장과 요나단 목장의 경우 이제 교재가 인쇄에 들어감에 따라 곧 시작할 예정인데요. 정규 과정이 시작하게 되면 이 QT의 방식에 대해서는 조금 정돈을 하려고 합니다. 그때까지 우리 계속해서 동일한 방법으로 여러분들 열심으로 묵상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묵상함에 따라 매일매일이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삶을 훈련하는 것이랍니다. 그 훈련을 통해 정말 우리가 주님 안에서 주님의 자녀로 성장하게 될 것이라고 믿으며 오늘도 변함없이 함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8장 10절에서 22절의 말씀입니다. 본문을 여러 차례 읽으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여러 차례 읽으시면서 이제는 제법 귀에 박히고 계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장면을 한번 나눠보시고 등장인물들의 말과 행동도 살피시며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린 것이 있다면 문맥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어떤 이야기의 흐름 가운데에 오늘의 본문을 보게 되는지 꼭 문맥도 살펴보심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3월 1일 어제의 말씀 가운데서는 사무엘이 늙었죠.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을 찾아와 왕을 요구합니다. 이 왕을 요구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사무엘의 감정을 살펴보면 8장 6절, 어제의 말씀 본문에서 6절을 보시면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였다라고 적고 있습니다. 사무엘이 내켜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 그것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요구하자 여호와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왕의 제도를 가르켜라 라고 했던 것이 어제의 본문이었습니다. 자, 그 본문에 이어서 오늘의 말씀이 이어지는데요. 오늘의 말씀에서는 사무엘이 백성들을 모아놓고 왕정 제도에 대해서 가르쳐주는 장면이 전반부에 있으면서요. 백성들에게 그 왕정 제도에 대해서 가르쳐줬음에도 백성들은 여전히 왕을 요구하는 장면까지 오늘 함께 보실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이 두 장면, 왕정 제도에서 가르치는 장면과 여호와의 돌이키심, 백성들이 끊임없이 계속해서 왕정 제도를 요구하는 그 두 장면으로 나누어서 오늘의 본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장면은 10절에서 18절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왕정 제도에 대해서 말하는 장면입니다. 10절. 사무엘이 왕을 요구하는 백성에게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말하여 이르되 너희를 다스릴 왕의 제도는 이러하니라. 자, 이제 왕의 제도에 대해서 하나하나 하나 총 9가지에 대해서 사무엘이 말할 것입니다. 자, 첫 번째, 그가 너희 아들들을 데려가다가 그의 병거와 말을 어거하게 하리니 그들이 병거 앞에서 달릴 것이며, 첫 번째는 너의 자녀들을 왕이 데려다가 그들의 왕의 병거를 끄는 사람으로 만들 것이다. 자, 두 번째는 무엇일까요? 그가 또 너희 아들들을 천부장과 50부장으로 삼을 것이며, 자, 아들들을 데려다가 군대 장관으로 삼는다고 하죠. 자, 군대, 본인의 군대로 사용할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자기 밭을 갈게 하고 자기 추수를 하게 할 것이며 왕의 토지에서, 왕의 땅에서 일하게 할 것이라는 것이죠. 자기 무기와 병거의 장비도 만들게 할 것이며 왕의 전쟁을 준비하는 것 가운데서 그 무기를 만드는 사람으로 사용할 것이며, 자, 13절 계속 보겠습니다. 그가 또 너희 딸들을 데려다가 향료 만드는 자와 요리하는 자와 떡 굽는 자로 삼을 것이며, 이제 딸들을 데려가다가는 밥 짓는 데에 사용하게 한다는 것이죠. 자, 14절. 그가 또 너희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에서 제일 좋은 것을 가져다가 자기의 신하들에게 줄 것이며, 자, 백성들이 땀 흘려 일하는 밭에서의 소출을 가져다가 자신의 신하들에게 줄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죠. 공무원 월급 주는 것입니다. 자, 15절. 그가 또 너희의 곡식과 포도원 소산의 11조를 거두어 자기 관리와 신하들에게 줄 것이며, 계속해서 세금 걷는다는 얘기하고 있죠. 16절입니다. 그가 또 너희의 노비와 가장 아름다운 소년과 나귀들을 끌어다가 자기 일을 시킬 것이며, 자, 자신의 종들을 데려다가 왕의 종으로 여긴다는 거죠. 자, 17절. 너희 양떼의 10분의 1을 거두어 가리니, 너희들의 소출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소출을 왕이 가져갈 것이다 라는 얘기하고 있죠. 너희가 그의 종이 될 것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왕을 세우면 너희가 그의 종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이 사무엘이 가리키고 있는 왕정제도입니다. 자, 18절에 그날에 너희는 너희가 택한 왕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되 그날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니 라면서 사무엘이 왕정제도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는데 이 왕정제도에 대한 사무엘의 감정이 없다 하니까 부정적입니다. 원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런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면서 이 첫 번째 본문에서 우리가 주목할 표현이 있다면 17절에 너희가 그의 종이 될 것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의 본문을 살펴보면서 사무엘은 왜 이 왕정 제도를 거부할까요? 많은 백성들이 바라고 있는 민심이 왕을 요구하는데 왜 사무엘은 그 왕을 거부하고 있을까요? 여러분들 이 질문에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사무엘은 대체 왜 왕정 제도를 거부하고 있을까? 원치 않을까?
무엇 때문일까? 한번 우리가 나사책에서 다루었던 많은 내용들 있죠. 그 내용들도 한번 종합해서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두 번째 장면은 19절에서 22절의 말씀인데요. 이렇게 왕정 제도를 가르쳤지만 부정적인 면을 알려주었지만 여전한 백성들의 요구의 장면입니다. 19절입니다. 백성이 사무엘의 말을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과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싸우며 우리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라 하는지라. 사무엘이 백성의 말을 다 듣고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을 들어 왕을 세우라 하시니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성읍으로 돌아가라 하니라. 자, 왕을 계속해서 요구하고 있죠. 사무엘이 아니다, 아니다, 그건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도 아니다, 우리는 왕이 있어야 된다 라고 끊임없이 이야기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19절과 20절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될 표현들이 있다면 우리도 다른 나라들과 같이 되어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보고 있냐면 왕이 있는 다른 나라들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 왕정 제도를 가지고 있는 다른 나라들을 바라보니까 우리도 왕이 있어야 된다. 이것이 살 길이다. 이것이 부흥의 길이다. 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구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도 다른 나라들과 같이 되어 라는 이 나라라는 표현에서 제가 직전에 드렸던 질문에 어느 정도 힌트를 찾아가고 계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꿈꿔야 할 나라는 바로 하나님 나라였습니다. 왕이 하나님인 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그 하나님 나라의 꿈을 저버리고 우리도 다른 나라들과 같이 사람을 왕으로 세워 그 왕이 우리를 다스리게 하며 그 다스림을 통하여 우리가 안전하고자 한다. 전쟁이 일어났을 때 왕이 나가서 우리를 지휘하여 우리를 다스려서 우리를 전쟁으로부터 보호하기를 원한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수요 예배에 계속 참여하시는 분들은 여호수아서를 통해 어느 정도 맥락을 찝어가고 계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 전쟁은 여호와께 속하였다라는 것이 여호수아서의 말씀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그런 것을 바라볼 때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데 이 전쟁을 나의 왕에게 속하였다라는 것으로 생각을 바꾸고 있는 것이, 나라의 방향성을 바꾸고 있는 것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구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런 내용들을 함께 살펴보시면서 묵상의 포인트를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한다면, 첫 번째로 사람의 종이 되기를 자처하고 있는 자유민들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받으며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며 이 세상 가운데서 자유롭게 살아가고 있던 자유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는 왕의 종이 되기를, 사람을 왕으로 세워 그의 종이 되기를 자처하고 있는 자유인들의 모습을 바라보고 있고요. 두 번째는 율법에 나타나 있는 하나님의 꿈, 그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자 하였던 그 하나님의 꿈을 저버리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백성들과 하나님 사이에서 고군분투하고 있는 사무엘의 모습이 나타났죠. 백성들의 요구를 하나님께 말씀드리고 하나님과 상담하고 하나님께서 하라는 것을 하고 있는 사무엘의 모습 또한 바라보면서요. 사무엘이 사사로서의 역할을 끝까지 늙어서까지 잘하고 있다라는 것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백성들의 요구를 결국은 들어주시는 하나님의 모습 또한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 왕을 세우라 라고 하시죠. 결국은 마음을 돌이키시는 하나님의 모습까지 우리가 오늘 함께 말씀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 여러 가지 네 가지의 묵상의 포인트들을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서 계속해서 이 말씀의 묵상 가운데 머물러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함께 QTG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질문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사무엘은 왕의 제도를 도입하면 어떤 결말에 이른다고 설명합니까? 17절과 18절에 보시면요. 너희가 왕의 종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그 사람의 종이 될 것이라는 것이 지금 왕정제도의 핵심입니다. 그것을 사무엘이 계속해서 이야기했죠. 자, 두 번째 질문. 백성은 왕의 제도에 대한 설명을 들은 후 어떻게 반응합니까? 19절에서 20절의 말씀을 보면요. 그래도 왕을 달라. 우리가 그의 종이 되겠다 라기를 자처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그래도 왕이 있어야 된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아우성입니다. 자, 세 번째 질문. 이스라엘 백성은 왜 왕정의 위험성에 대해 들었음에도 계속해서 왕을 요구합니까? 이 질문을 우리가 가져볼 만하죠. 이 질문이 참 좋은 질문이라 생각이 듭니다.
사무엘을 통해 왕정제도의 위험성에 대해서 계속해서 들어도 들어도 마음을 계속해서 왕정제도에 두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유가 무엇일까요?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라는데요. 저는 일단 말씀에서 보시면 다스림 받고 싶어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스림 받고 싶어 하고 또 어떤 왕을 찾고 있냐면 대신해서 싸울 사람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찾고 있습니다. 나를 대신해서 싸울 사람을 찾고 있는 것이랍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그런 사람이 있다면 내가 그의 종이 되겠다라는 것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입니다. 자, 그러면서도 또 한 가지 더 발견할 수 있는 것은 다른 나라들과 같이 되고 싶다라는 것입니다. 율법을 통해 전해지고 모세를 통해서 꿈꾸었고 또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하나님의 꿈에 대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꿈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 꿈을 저버리고 있는 것이고 옆에 나라들을 보니까 왕정제도를 통해서 부강해지는 것이 보이니까 아, 정말 저 나라들과 같이 되고 싶다라는 마음들이 지금 녹아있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사항들입니다. 자, 네 번째, 어려움을 당할 것이 뻔함에도 불구하고 욕심대로 밀어붙이는 백성을 보며 무엇을 느끼십니까? 라고 질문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에서 무엇을 보게 되냐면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장벽을 세우고자 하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신 안에 울타리를 만들고 있는 것이 보입니다. 스스로 울타리 안에 갇히고자 하는 것이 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우리를 보호해줄 눈에 보이는 제도가 필요하다라면서 요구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보이죠. 이 모습이 마치 울타리를 지어놓고 그 울타리 안에 스스로 갇히기를 자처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으로 보이게 됩니다. 자, 그런 질문에 답을 해보시면서 다섯 번째 질문, 잘못됐다는 것을 알면서도 내 뜻을 고집하고 있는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돌이키기 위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결단하겠습니까? 라고 질문하고 있습니다. 이 질문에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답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러면서도 제가 한 가지 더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만든 질문은 이것입니다. 결국은 왕을 세우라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어떠한 하나님의 감정을 느끼시나요? 오늘 말씀 본문을 보면 결국은 하나님께서 왕을 세우라 라고 사무엘에게 허락하십니다. 결국은 세워라 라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들 이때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하셨을까요?
하나님은 이때 어떠한 마음으로 마음을 돌이키셨을까요? 이 모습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보실 수 있는 시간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장면을 살펴보면 결국은 뜻을 돌이키는 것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의 요구사항을 고집합니다. 들어주실 때까지 기도합니다. 결국 뜻을 돌이키시는 분은 내가 아니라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왕정제도를 가리키시며 백성들을 설득하고 싶으셨지만 결국은 마음을 바꾸시는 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오늘의 말씀 본문을 묵상하시며 그 하나님의 마음을 바꾸시는, 돌이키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더 헤아려 보신다면 조금 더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철든 자녀가 되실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이 질문에 조금 더 머물러 계시며 하나님께서는 도대체 어떠한 마음이셨을까? 여러분들 한번 그 마음을 헤아려 보시는 묵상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묵상의 시간을 통하여 우리는 조금 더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주님의 철든 자녀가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 마음을 가지고 오늘 본문 가운데 더 머물러 계시기를 소원하면서 저는 이 묵상지의 기도 내용을 읽고 오늘의 시간을 마치고자 합니다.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이 부딪힐 때 오직 하나님께 순종하는 길이 나를 위한 길임을 깨닫게 하소서. 아멘. 오늘의 이 기도 내용까지 살펴보면서 오늘의 함께 묵상하는 시간을 마치고자 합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을 묵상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마음과 여러분들의 심령과 삶 가운데 역사하는 그 재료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